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반가 반가.
안녕하십니까. 얼굴뼈 주민센터의 이승현.
이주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악교정수술, 안면윤곽수술 할 때 사랑니 발치가 꼭 필요한지, 언제쯤 해야 될지, 이게 교과서적으로 접근을 하면 얘기가 다를 수 있겠지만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진짜 술자마다 의견이 분분할 수 있죠. 핀 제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약간 이런 거만큼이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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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이게 쓸모 없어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원래는 이게 다 우리 주님이 만들었을 때 우리는 완벽한 피조물로 만드셨을 텐데.
사랑니를 술이 만들었어?
<laughs>
미안해.
빨리 끊고
뭐 안 뺄 수 있으면 안 빼도 되죠.
수술에 상관이 없다면, 수술에 지장이 없다면
수술에 상관이 없. 수술을 하는 과정이 톱으로 뼈를 썰잖아요. 근데 웃으면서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가 입안에서 쓸 수 있는 전기톱을 가지고 잘라가지고 수술을 하는데요. 톱 라인에 뭔가 사랑니가 버티고 있으면 사랑니는 무조건 빼야 됩니다. 사랑니가 생각보다 머리가 단단하거든요. 톱이 지나갈 때 톱날이 무뎌지기도 하고 뼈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부러뜨리기가 쉽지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랑니는 없는 게 맞는 것인데, 올바르게 사랑니가 난 경우라면 2급 부정교합의 경우에는 사랑니 발치가 굳이 필요 없을 수는 있어요. 오히려 사용하게 될 수도 있죠. 아래 사랑니 같은 경우에는.
교정 발치를 한 경우에 사랑니가 생각보다 약간 앞에 위치되어 있고 그러면은 굳이 사랑니를 안 뽑고 수술할 수도 있죠.
근데 주걱턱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사랑니는 수술하고 나면 뒤로 들어가서 관리가 더 안 되고 그러기 때문에 빼주는 게 맞죠, 그죠?
발치를 해야죠.
술식이 크게는 SSRO, IVRO로 나뉘는데, IVRO 같은 경우에는 사랑니가 수술하는데 크게 방해가 되지 않아요.
그쵸. 절개선이 사랑니를 지나갈 일이 거의 없죠.
근데 이제 SSRO는 사랑니가 걸리기 때문에 사랑니는 빼줘야 돼요. 아래턱을 뒤로 넣었더니 사랑니 때문에 나중에 뭐 감염이 된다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빼줘야 됩니다. 위에 같은 경우에는
위에 같은 경우에는 사실 saw line, 자르는 라인이랑 사랑니랑 겹치는 경우가 흔친 않죠. 매복이 매우 깊은 경우, 그런 경우에는 수술하면서 같이 뽑아줘도 좋을 것 같아요.
위턱 수술하는 게 르포원이라는 거 이제 주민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 르포원을 할 때 이렇게 똑 내려서 이제 이를 밑에서 보는 게 아니라 입천장에서 보는 게 아니라 위에서 우리가 이렇게 보거든요. 잘려가지고 내려오니까 그러면 거기 사랑니가 이렇게 매복된 게 보여요.
까꿍 하고 있어.
그건 진짜 완전 완전 매복 발치다, 맞지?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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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복 발치.
저 위에 있는 거니까 원래는 진짜 양악수술 안 했으면 진짜 뽑기 힘든 거죠.
되게 징그러운 영상 우리 그 보면 사랑니 뽑는 것도 조금 있기는 한데,
승현 원장님이 그거 보시고 저거는 난이도 높은 거라고 되게 금방 뽑으셔가지고 저는 쉬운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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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복이라니까.
근데 솔직히 형은 많이 해보셨으니까 수술 중에 이제 사랑니 뽑는 게 쉽다 쉽다 하지만 이게 쉬운 건 아니야.
진짜 dental chair에서 뽑는 거랑은 굉장히 다른 환경이기 때문에 기구 각도도 그렇고 우리 자세도 그렇고 환자 자세도 그렇고 어려울 수 있어요.
윤희 사랑니 서서 잘 뽑잖아. 원장님은 사랑니 그냥 체어에서도 서서 뽑거든.
이렇게 하면 나오더라고. 나와라! 하니까 뿅 나오던데. 저는
아무튼 사랑니가 방해가 되거나 나중에 문제가 될 것 같으면 빼는 게 맞고요.
수술 중에 뽑아야 되냐? 수술 전에 뽑아야 되냐? 보통은 수술 전에 아예 수술에 영향을 미치는 시기 이전에 6개월 전에 뽑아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3개월 전에 뽑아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수술 전에만 뽑으면 된다는 사람도 있고.
원칙은 사랑니를 빼는 거는 최소 3개월 이전, 6개월이나 1년 정도 전에 뽑으면 훨씬 더 좋고요.
제일 좋죠.
맞죠?
뼈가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뼈가 단단하게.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 하면, 사랑니 있네요. 수술에 방해가 되면 수술을 할 때 뽑으면 됩니다. 수술 중에 뽑을 수 있으면 뽑는 이유는 수술 직전에 통증을 한 번 더 느낄 이유가, 힘든 거를 한 번 더 경험할 이유가 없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수술할 때 뭐 매복이 되었든 안 되었든 사랑니를 같이 뽑을 수 있을 때 뽑으면 수술한 통증보다 사랑니 뽑는 통증이 더 크거든. 사랑니가 한쪽에만 있어요. 근데 수술을 우리가 양쪽을 다 했잖아요. 이쪽은 안 아프대. 사랑니 뺀 데만 아프거든. 그러니까 사랑니 뺀 게 생각보다 아프단 말이야. 그 고통을 한 번 더 경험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게 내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고, 술중 교정을 하는 동안 아니면은 수술하기 전에 우리가 봤는데 뭔가 감염이 되어 있다든지, 이 수술하고 난 다음에 감염의 위험도가 높다든지 하면 이거는 미리 뽑는 게 낫지. 그때는 최소 3개월. 한 달 전에 뽑는 거는 좋지가 않아요. 그 한 달 동안 뼈가 생기기 이제 시작할 텐데 그때가 제일 약하거든요.
그때 얼마 전에 말했던 osteoclastic activity가 제일 높을 때.
맞다.
<laughs>
그때는 굳이 진짜 이거는 사랑니 뽑는 것 자체가 수술에 방해가 되는 거니까, 수술 전에 사랑니를 뽑는 게 좋은 경우, 6개월 1년 전에 뽑는 게 좋은 경우는 뭐냐면, 치아 때문에 nerve가 밀려 있을 때, nerve가 많이 밀려 있어 가지고 이거 사랑니 같이 뽑고 하면 이게 nerve를 다칠 가능성이 많겠다.
신경은
사랑니 때문에 nerve가 밀린 거라면 사랑니를 뽑으면 그게 또 nerve가 시간 지나면 이렇게 쑥 오거든요. nerve가 사랑니 뿌리 때문에 이렇게 쭉 밀려 있던 게 사랑니 빼고 나면 몇 개월 지나면 쭉 이렇게 오거든. 그럴 때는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수술 중에 사랑니를 뽑을 이유는 없지. 수술 중에 사랑니를 뽑는 장점부터 먼저 얘기를 해야 되려나?
제일 큰 장점은 그거 아니에요? 당신이 잠든 사이에 기왕에 맞을 매 적절한 비유는 아니었다.
그렇지. 이것까지 얘기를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SSRO를 고정하는 방법 중에 이제 나사로 고정하는 게 있고 금속판으로 고정하는 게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사를 주로 하는데, 왜냐면 나사로 좀 힘들 때는 금속판으로 하면 되니까 한 번에 여지가 더 있는 거죠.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근데 이제 그 나사 고정을 할 때 사랑니를 뺀 자리, 그 위치가 우리가 고정하기 딱 좋은 자리인데, 사랑니를 빼는데 그 고정하는 게 조금 약할 수는 있어요. 근데 사랑니가 바깥쪽에 위치해 있지 않고 치열 안쪽으로 해가지고 위치돼 있으면 그거는 진짜 굳이 그리고 IVRO 하시는 분들이 이제 얘기하는 게 단점으로 얘기되는 게 뭡니까? Interference.
Interference. 근데 그런 사랑니 뽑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 하려고요. 네. Proximal segment와 distal segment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수술을 하잖아요. 나중에 낫게 할 때. 근데 결국에 interference가 생기는 부위도 사랑니 뒷부위거든요. 사랑니 주변 부위인데 사랑니를 탁 뽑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살짝 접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 뼈가 약해져서.
너무 좋아 보이죠?
맞아요.
맞죠? 네. 그 책이 안 나온 건데 책 우리 논문 발표하면 안 되나?
<laughs>
조금만 쉽게 다시 설명해 주시면.
그러니까
SSRO 술식이 힘들다고 얘기가 되는, 어렵다, 난이도가 있는 술식이라고 논문에도 발표가 되고 교과서에도 실리고, 특히 외국 사람들이 막 발표하는 것 중에 주걱턱 SSRO는 난이도가 무턱 SSRO보다 훨씬 어렵다, 이렇게 보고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IVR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근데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 턱이 이렇게 바로 들어가지 않아요. 보통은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데가 우리가 턱을 자르는 데인데, 턱이 잘려가지고 얘가 들어갈 때 그냥 쏙 들어가는 경우가 잘 없어요. 대부분은 비대칭을 또 안고 있거든요. 신경관의 뭐 주행도 마찬가지고 치열도 마찬가지고 턱뼈 자체도 막 이렇게 틀어져 있고 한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쏙 들어가면 괜찮은데 대부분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죠.
뒤에가 더 bulky한 경우도 있고.
이렇게 들어가면 얘하고 얘하고 걸리거든. 그러면 이제 얘를 좀 정리해서 안쪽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posterior banding osteotomy 하는 사람들도 있고 버 같은 걸로 갈아내는 사람도 있고, 하여튼 그 interference를 줄여주는 게 핵심인데, 수술에 사랑니를 뽑으면 여기 걸리는 여지가 훨씬 없어져요.
장애물이 막 이만큼 있다고 하면 그 자리를 사랑니가 이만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장애물이 이만큼 없어지는 거지. 그러면은 수술이 훨씬 들어가기 쉬운 거지.
그리고 혹자들은 이제 수술할 때 감염의 위험도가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크게 문제될 거는 없어요. 크게 문제될 거 없어요. 요즘에는 이제 감염 조절 같은 거는 깨끗하게만 하면 다 힐링 되는 거고 소프트 티슈로 다 덮을 수 있기 때문에 문제될 거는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잘 꼬매 덮는다고 하더라도 이를 뽑은 공간이 남아있는 거니까 그러면은 아무래도 조금은 감염 가능성이 조금은 더 늘어나긴 하겠죠. 근데 충분히 감수할 만한 위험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사실 그쪽이었잖아요. 3개월 전에 뽑자 주의였는데 이게 해보니까 사람은 뭐지 봐야 돼.
맞지, 맞지, 맞지.
봐야 믿거든 나는. 근데 진짜 확실히 보니까 환자들도 편하고 낫는 것도 크게 다르지 않고.
그리고 또 한 가지인데 얘기하기 좀 조심스럽기는 한데, drainage를 쓰는 게 낫냐 안 쓰는 게 낫냐 요거 가지고 왈가왈부가 많은데, 피통. 근데 그 사랑니를 발치하면요, 거기가 일종의 drainage의 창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부종도 조금 덜 할 수 있고, 통증은 달라요. 통증은 다른데 부종도 좀 덜 할 수 있고, 저는 사랑니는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 수술할 때.
쿨가야.
아니다, 내 몸에 열이 많다.
아, 그래. 아, 아재 개그를 어떻게 받아쳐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이제 우리가 얘기했던 장점이 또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그게 단점일 수도 있거든. 근데 나는 뭐 그 사랑니 때문에 그 뒤에가 뭐 좀 부러질 수 있다든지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야.
수술은 쉬워지지만 어쨌든 트라우마틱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나는 환자한테 그게 더 좋다고 생각해.
저는 단점보다는 확실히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턱뼈가 부러질 가능성이 높다.
이미 부러뜨린 턱인데
수술이 턱뼈를 부러뜨리는 건데 뭐 그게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라 턱뼈가 원치 않게 부러질 가능성이 높다요.
원하는 방향으로 부러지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
맞아요. 그게 이제 SSRO를 할 때 결국에 우리가 뼈를 쪼개야 되는데요. 사랑니가 위치된 거, 매복된 정도에 따라 가지고 스플릿을 하는 난이도가, separation 하는 난이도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조심해서 하면 돼.
아, 조심해서 하면은
아, 충분히. 근데 사랑니가 만약에 진짜 바깥쪽 뼈에 붙어 있다거나 하면 그거는 별로 좋지 않죠.
SSRO나 뭐 르포트 1이나 이렇게 양악수술 할 때는 뭐 사랑니가 더 잘 보인다 뭐 그러셨잖아요.
잘 보여요. 내가 언제 얘기했지?
내가 얘기했는데 까꿍?
그러면 거기 사랑니가 이렇게 매복된 게 보여요.
까꿍 하고 있어.
근데 이제 윤곽수술 중에도 발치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맞지? 윤곽수술 할 때는 사랑니 발치를 굳이 할 필요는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윤곽수술 할 때 사랑니 발치를 하는 이유는 나중에 사랑니 발치할 때 한 번도 아프지 말라고.
어, 어.
대신에 또 윤곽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사랑니를 발치를 할 때는 윤곽수술이 대부분 아래 턱뼈가 줄어드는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사랑니 발치할 때 턱뼈가 부러질 가능성이 있어요. 실제로 부러지는 경우도 많이 봤고 턱뼈가 요만큼 남아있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거든. 그래서 사랑니를 같이 뽑아주면 더 좋긴 하지.
저는 더 좋다고 생각되는 게 어차피 윤곽수술하면 환자분들이 입을 크게 벌리고 다물고 못 하잖아요. 사랑니를 뽑게 되면 훨씬 더 안전적이기도 하지만 수술 후에도 환자분이 식사를 하시면서 부러질 가능성이 많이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환자분이 이제 나중에 윤곽수술 다 끝난 다음에 턱의 힘이 충분히 강해졌을 때 그때 사랑니는 뽑아놓고 나면 뼈는 작은데 힘은 있어. 그러면 이제 뭐 딱딱한 거 딱 씹으면 빡.
맞지. 그래서 윤곽수술하고 난 다음에 사랑니 관련해가지고 내 인스타에 포스팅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윤곽수술하고 난 다음에 사랑니 뽑는 게 일반적인 사랑니 뽑는 것보다는 훨씬 난이도가 높아요. 거기다가 낫는 게 조금 달라요. 건성치조와 드라이 소켓 그런 것도 생길 가능성이 많고 잘 안 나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뽑아주는 게 훨씬 낫긴 하지.
근데 형 인스타도 해요? 형 싸이만 하는 거 아니었어요?
싸이월드 없어진 거야 이거.
나는 형이 아직도 싸이 감성이 있어가지고 그런 개그를 하시는 줄 알았지.
결론을 내리면 사랑니는 웬만하면 빼야 된다. 수술에 조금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뺀 다음에 언제 뺄 것인가, 통증, 불편함 이런 거를 다 감수할 수 있다면 6개월 내외 해가지고 뽑으면 좋겠지만, 아니라면 그냥 수술 중에 뽑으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안 된다 싶으면 우리가 안 된다고 얘기하니까 주치의의 판단을 믿고 따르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죠? 사랑니 때문에 수술을 몇 개월 뒤로 미뤄야겠습니다, 이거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수술을 계획을 하는데 여기에 사랑니가 있어가지고 휴가 맞춰놓은 이 시즌에 수술하기가 힘들 수도 있겠습니다. 돌아가서 사랑니를 뽑고 오세요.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지.
그게 뭐 술기의 발달이에요?
컨셉이 달라진 거지.
컨셉의 발전? 컨셉의 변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약간 이런 느낌?
오, 정리가 잘 되는구나. 신경은 우리가 쓸 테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laughs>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얼굴뼈 주민센터의 이승현 감사합니다.
이주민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